자, 553번 보시면, 자, 553번 보시면, 자, A, B, C, D를 연결하면 직사각형이 된대요. 한번 좌표 평면에 표시해 봅시다. 자, 이렇게 Y축, 자, 이게 X축 이렇게 표시했고, 자, 3, 마이너스 1, 뭐 이 정도 하나, 하나, 아이고, 자, 1, 2, 3, 3, 마이너스 1. 자, 여기를 A라고 할게요. A가 3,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고, 자, 5, 마이너스 1 B가 하나, 둘, 자, 여기쯤 B가 5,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고, 자, 5, 2 하나, 둘, 자, 이게 C입니다. 5, 2. 그 다음에 3, 2, 자, 여기 있어요. 자, 이게 D입니다. 3, 2. 자, 이걸 연결하면 어떤 직사각형이 되냐? 뭐 요러한 직사각형이 만들어지겠죠. 이렇게. 자, 근데 이 직사각형을 지나나 봐. 뭐가? 얘를 빨간색 함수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 로그 함수가 지난대요. 근데 이 로그 함수는 밑이 A라고 했는데 A의 범위를 우리가 모릅니다. 뭐 1보다 큰 양수인지 당연히 1은 아니겠죠. 1이 아닌 양수일 텐데 뭐 감소함수인지 증가함수인지 모르겠다 이 얘기입니다. 아직은. 자, 근데 만약에 그 그림을 항상 두 개로 생각하세요. 자, A가 1보다 큰 양수일 때부터 봅시다. 증가함수일 때. 자, 얘는 원래는 이렇게 1,0을 지나는 이런 로그 함수일 거예요. 그리고 점근선이 y축인 로그 함수인데 이거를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4만큼 평행 이동하면 어떻게 되냐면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4만큼 뭐 이런 식으로 내려가겠죠, 여러분들. 자, 이런 애가 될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근데 만나야 된대. 자, 이렇게 그림이 될 거고, 자, 만약에 얘도 한번 살펴보자. 2번. 자, 0과 1 사이에 있는 A가 양수일 때, 그럼 얘는 요런 애일 거예요. 요런 애일 겁니다. 자, 그럼 얘를 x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 이동하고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4만큼 평행 이동해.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됐어? 뭐 대충 뭐 요런 함수가 되겠죠, 여러분들. 네, 이런 식으로. 자, 그럴 때 어떻게 되냐? 얘는 이렇게 되면 그래프가 원래 몇 콤마 몇을 지나야 되냐면, 자, 둘 다 이런 애입니다. 사실은 A가 뭐 빨간색처럼 이런 범위던 파란색처럼 이런 범위던 어쨌든 원래는 0,1을 지나야 돼요. 근데 이 0,1 항상 지나는 점이 0,1이었어. 근데 그 0,1도 평행이동을 했을 거예요. X축으로 1만큼. 그래서 1, 마이너스 3. 그래서 얘는 항상 1, 마이너스 3을 지나야 됩니다. 뭐가? A가 이렇던 A가 이렇던. 그래서 1, 마이너스 3은 한 이쯤 되겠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평행이동하면 1, 마이너스 3을 항상 지나는 애가 되겠다. 예. 그래서 얘가 어떻게 되냐면 파란색도 그림이 이렇게 될 거예요. 얘를 항상 지나야 됩니다. 1, 마이너스 3을. 자, 그러면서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겠네. 자, 감소함수니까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1만큼. 얘를 항상 지나야 된다. 응? 아, 그림 잘못 그렸죠? 네. 1,0. 맞지? 자, 여기가 1,0. 0,1이 아니고 1,0을 항상 지나죠. 좀 큰일 날 뻔했네. 지수함수처럼. 자, 1,0이 어떻게 변형돼요, 여러분들? 자, 이거 지나면 얘가 어떻게 되냐? 2, 마이너스 4를 항상 지나야 되네. 이렇게 평행 이동하면. 아, 큰일 날 뻔했네요. 자, 2, 마이너스 3. 자, 2. 자, 2, 하나, 둘, 셋, 넷. 자, 얘를 항상 지나야 돼. 그러면서 감소함수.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감소함수. 파란색이면. 자, 그러면서 점근선이 당연히 이렇게 되겠죠. x는 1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얘는 절대로 직사각형이랑 만날 수가 없는 상태네. 자, 그러면 빨간색에는 어떻게 됩니까? 얘도 2,4를 지나야 돼요. 이렇게 2, 마이너스 4. 그러면서 빨간색은 자, 이렇게 지날 때, 즉 B점을 지날 때 이렇게 만나게 되고, 그러다가 자, 이렇게 지날 때 3,2, 즉 D점을 지날 때까지 만나게 되겠네요. 여러분들. 그때 A의 범위를 우리가 부등식 같은 걸로 표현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갑시다. 자, 얘는 불가능하다는 걸 알게 됐고, A는 일단 1보다 크다라는 조건을 알게 됐어요. 자, 그래서 어떻게 될 거냐? 자, 이 빨간색 함수 y는 로그에 a의 x-1 마이너스 4의 그래프가 5, 마이너스 1을 지날 때 a 값 일단 구할 거야. 자, 그래서 5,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자, 얘는 로그에 a의 어떻게 되죠? 4 빼기 4. 자, 이렇게 되겠네요. 자, 4 넘기면 로그에 a의 4가 3이 됩니다. 자, 그럼 a의 세제곱이 4가 된다. 그때 a 값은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4의 4분의 1제곱, 뭐 이렇게 4의 3분의 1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세제곱근 4 뭐 이렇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 자, 어쨌든 뭐 이렇게 된다. 자, 이렇게 일단 놔둡시다. 그 다음에 그때 a 값이 이거고, 자, 그 다음에 언제 a 값? 자, 이 점을 지날 때 a 값 구합시다. 자, 얘도 마찬가지 3,1을 집어넣을 거예요. 예, 빨간색에 요런 애 3,1을 집어넣읍시다. 그럼 2는 로그에 a에 자, x에 3 집어넣으면 2-4 이렇게 되겠네요. 넘어가면 로그에 a의 2가 6이 됩니다. 자, 그럼 a의 6제곱이 2가 되고 a는 어떻게 되죠? 2의 6분의 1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 그럼 얘는 얘 얼마야? 2의 2제곱이니까 2의 3분의 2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자, 2의 6분의 1제곱, 2의 3분의 2제곱, 2의 3분의 2제곱이 더 큰 수죠. 그래서 최대값이 2의 3분의 2제곱이고 최소값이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A의 최소값이 2의 6분의 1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계산하면 2의 6분의 1제곱분의 2의 3분의 2제곱의 전체의 12제곱. 자, 이걸 구하라고 했으니까. 자, 지수의 확장으로 이렇게 풀어줄게요. 자, 12는 얘도 곱하고 얘도 곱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자, 2의 2제곱. 자, 이렇게 되겠네요. 2에 12 곱하면 얘 4가 되면서 8제곱. 이렇게 되면서 아, 2의 6제곱이 정답이 되겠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이 2의 6제곱, 즉 64가 553의 정답이 되겠습니다.